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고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주얼 좋은 가성비 넘치는 중형 세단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 목록 리스트에 올라오는 차량이기도 하죠. 르노삼성 SM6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 2.0 가솔린 GDE LE 등급이기도 하고요. 20년 형식의 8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도 없으면서 보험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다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해당 차량이기도 한데요. 가장 큰 건 역시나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이기도 해요. 해당 차량 1100만 원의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저렴한 SM6 차량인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은 S링크는 물론이고요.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일반 SM6 차량과는 완벽하게 차별화 둘 수 있으면서 가격도 저렴합니다. 간략하게 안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르노삼성 SM6 2.0 가솔린 GDE LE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19년 10월에 등록된 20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86,000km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자료 확인해드리면 단순 교체 한 건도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확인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내 차 피해 0원, 상대차 피해 0원, 1인 신주 차량인 것을 안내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사고 정보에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SM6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 해당 차량 1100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가성비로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추천서 강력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1100만 원을 6% 금리 기준 48개월부터 이자 포함해서 말씀드리게 되면 48개월 기준 25만 원 돈이 이자 포함해서 나오시게 되고요. 60개월과 72개월은 자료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전국 유인무의 에스앤케이 모니카에서만 가능한 84개월로 차량을 진행하게 된다면 이자 포함 16만 원 돈이 나오는 것도 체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어디까지나 할부 정보 같은 경우는 신용점수에 따라서 상의할 수 있기 때문에 할부 상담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SM6 차량이기도 한데요. S링크 패키지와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옵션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고 정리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럼 해당 차량 추천 요소와 외부 내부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르노삼성 SM6 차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굉장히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갖고 있는데 천천히 한번 추천 요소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비주얼입니다. 비주얼이 굉장히 좋은 차량 중 한 대인 SM6.
비주얼 너무나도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탑재가 되어 있는 것을 체크해드리면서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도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고급스럽고요. 착좌감은 더욱더 좋아지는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겠죠. 또한 디스플레이 창을 보고 있으면 세로로 길쭉한 S링크 옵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체크를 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하단에 보게 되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에코 드라이빙 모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가성비는 물론 내부 공간, 비주얼도 잡을 수 있는 SM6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천천히 줌업해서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앞모습부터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라이트와 범퍼 하단, 널찍한 그릴, 반대쪽 라이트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상태의 앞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널찍한 본넷 부분도 양호하고요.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굉장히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앞 유리창이기도 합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알로이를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 휘기스가 제법 있죠. 이 휘기스는 저희가 복원 작업 예정 중에 있으니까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전체적인 측면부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넓은 면적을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거기에 다크 그레이 색상이다 보니까 어두운 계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측면부, 뒤펜더, 뒷범퍼 매우 양호한 모습이죠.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 양호한 모습을 체크해드리면서 트렁크 상단, 중단부, 하단부, 전체적인 후면부 SM6 차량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깔끔하게 개폐가 되는 트렁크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도 깔끔하고요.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여드리면 널찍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도어 안쪽도 바로 체크해드리겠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 윈도우 컨트롤러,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까지도 checking이 가능한 SM6 차량이기도 하고요. 내부를 보게 되면요, 깔끔한 도어 안쪽이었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게 되면요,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간 1열 시트 상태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다양한 전동 시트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체크해 드리도록 하고요. 동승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깔끔하죠? 이 정도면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1열 시트 상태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어요. 2열도 굉장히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데요. 우선 보게 되면요, 널찍하고요. 2열도 너무나도 좋은 시트 상태입니다. 깔끔한 상태는 물론 2열에도 컵 홀더, 팔걸이 겸 열선 시트 옵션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을 체크해드리면서 앞쪽에는 송풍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2열의 공간이기도 하죠. 추천 요소가 강력한 2열이기도 해요.
핸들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핸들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도 너무 좋은 모습이죠. 핸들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좌측을 보게 되면 송풍구도 깔끔하고요. 핸들 열선도 이쪽에서 비치가 되어 있는 것도 체크해드리면서 계기판 보게 되면 실키로스는 물론 계기판 너무나도 비주얼 좋게 다가오기도 하죠. 깔끔하고 상태 좋은 계기판이기도 합니다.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게 되면요. 세로로 길쭉한 S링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내비게이션, 미디어 플레이어, 공조좌측 컨트롤러 다 이쪽에서 컨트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굉장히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후방 카메라도 당연지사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깔끔하고 상태 좋은 디스플레이 창이었습니다. 또한 이어서 중단 센터 fascia 보게 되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에코 드라이빙 모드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센터 터널 앞쪽을 보게 되면 널찍한 트레이 공간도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기어봉도 깔끔하죠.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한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도 잘 있고요. 공기청정기 옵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또한 스마트키 두 개가 있는 것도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는 깔끔하네요. 상단을 보게 되면 ECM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해드리고요. 블랙박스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여기까지 르노삼성 SM6였습니다. 나가서 정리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르노삼성 SM6 2.0 가솔린 GDe LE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20년 형식의 8만 킬로고요. 보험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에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 S링크 패키지, 옵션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기도 한데요. 바로 1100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저렴한 차량의 가격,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다시 한번 올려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